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네 번 정도 반복하고 있습니다. 깨어 있으라 이 말이 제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시작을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들으라. 무화과 나무는 이 구원을 설명하기 굉장히 좋은 나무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설명할 때는 그 작년 묵은 가지에서 봄에 열매를 맺히는 것으로 설명하고, 또 이방인, 이방인의 구원을 설명할 때는 봄에 새롭게 낸 가지에 맺히는 열매, 그 열매는 여름, 여름에 따는 열매입니다. 그리고 강풍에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남아있는 그 열매는 남은 자의 구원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서 먹은 이후로부터 이 역사와 지구를 포함한 이 우주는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건 확실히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그리고 역사에 일어나는 모든 전쟁과 기근과 뭐 재앙, 전염병, 재난들은, 사건, 사고는 다 종말의 한 징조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뭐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빨리 끝나도록 기도하고 전염병이 생기지 않도록 기도도 하고 또 전염병이 빨리 그 사라지도록 기도도 해야 되지만, 어, 이런 전쟁 가운데, 전염병 가운데, 전염병이 만연한 가운데, 재난과 재앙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약해지지 않도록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 지상에, 이 땅에 지상 낙원이 건설되는 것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고 난 이로부터는 그 에덴 동산에 천국이 건설되는 것이 아니라 새 에덴, 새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재난, 재앙들은 다 종말의 한 징조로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아, 주님 언제 올지 모르고 또 내가 언제 주님 앞에 설지 모른다는 이 깨어있는 종말 신앙을 가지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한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어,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어, 전서입니까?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그때에 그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홀연히 일어 임하는 것처럼 종말도 이와 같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언제 종말을 맞이해야 할지 모릅니다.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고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모르죠. 때와 시기를 잘 모릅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잘 모르는 게 아니라 완전히 우리는 모릅니다. 언제 주님 앞에 서게 될지, 주님 언제 다시 오실지는 정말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어, 제가 대전에서 전도사로 청년부를 담당했던 적이 있는데, 에, 어느 날 청년들이 와서 어, 전도사님, 음, 청년부 모임 이름을 좀 지어달래, 이름. 그래서 하필 그때 이 마가복음 십삼 장을 이렇게 읽고 묵상할 때라 이름을 무엇으로 지으면 좋겠냐 하다가 닭 울 때 괜찮다, 닭 울 때. 늘 깨어있으라는 의미로 닭 울 때.
그러니 청년들이 다, 아니, 전도사님 청년부 모임 이름이 닭 울 때가 뭡니까? 그러면서 안 하겠대요. 닭 울 때. 다시 지어달라고. 그래서 다시 지었는데 뭐라고 지었는가 하면, 아, 여디디야 어떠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으로 여디디야, 여디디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되면 솔로몬, 평화, 아, 평강을 얻을 수 있다. 아, 좋대요. 그래서 이름을 여디디야로 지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항상 아, 깨어있으라는 뜻으로 닭 울 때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그 성경에 보면 아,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 어떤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영적으로 깨어 있을 때가 있고 어, 또 영적으로 잠들 때가 있습니다. 예, 그게 다 나와요. 아브라함의 같은 경우를 보면 항상 영적으로 잠을 잘 때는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애굽으로 내려갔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더라, 어디로 내려갔더라 내려갔더라 그런다고요. 이건 영적 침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라. 이건 영적 어떤 상성, 성장, 깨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삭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애굽으로 내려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가서 아브라함이 뭐 큰 실수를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낭패를 당하거든요. 어, 그럴 때 하나님이 또 붙잡으사 다시 올라오게 하시고, 어, 그런 말씀들을 어, 어, 자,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다윗이 에, 왕궁에 있을 때는 어, 영적으로 잠을 자죠. 그리고 광야에 있을 때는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다. 광야에서는 늘 그 사울의 칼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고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들을 데리고 계속 쫓아오니까 다윗이 두렵잖아요. 무서워요. 그럴 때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세상 살아가는 일이 굉장히 두렵고 무섭죠. 그럴 때 영적으로 깨어있게 돼요. 하나님만 붙들게 되고 하나님을 피난처 삼게 되죠. 그러나 왕궁에 있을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우리가 잘 아는 다, 그 이스라엘이 남유다, 아, 저 아람과 전쟁을 할 때, 아람과 전쟁을 할 때 다윗이 계속해서 그 본문을 보게 되면 보냅니다. 보내. 군사들을 보내고 계속 보냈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보냈다는 말이 주제인데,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또 사람을 보내요. 사람을 보내고 계속해서 전령을 보내고 보냅니다. 아, 그 전쟁을 치르면 본인이 앞장서야 되는데 네, 보내게 된다고요. 그래서 영적으로 잠들어 있게 되면 언제나 뒷짐을 지게 돼요. 뒷짐. 예. 앞장서질 않습니다. 아, 이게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는 증거예요. 깨어 있으면 항상 앞장서게 됩니다. 예, 최초의 펭귄이 되죠. 헌신하고 희생하는 일에 앞장서게 된다고요. 이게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솔로몬 왕 시대 때는 그 금과 은이 발에 그 차일 정도로 많았다고 하죠. 그래서 금 방패가 이백 개였다고 말합니다. 금 방패, 금으로 만든 방패가 이백 개였다고 말하고 있죠. 솔로몬 왕 이후에 나라가 분열되고 그 남유다 르호보암 왕 때 그 애굽의 시삭이 침략을 해서 모든 금은을 다 빼앗아가죠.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래서 금이 그 나라에 하나도 없고, 그래서 왕이 뭘 가지고 방패를 만드는가 하면 놋으로, 놋으로 방패를 만든 거예요. 그 방패를 부하 신하로 하여금 들고 다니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됐냐? 역대 그 역사서를 보게 되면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그 깨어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영적으로 어, 잠들어 있어 세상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죠. 영적으로 깨어 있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반대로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반드시 두 가지 증상이 나온다고요. 두 가지 증상이 뭔가 하면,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교만해지든지 아니면 절망하든지 딱 둘입니다. 그래서 교만과 절망은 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남들보다 더 가지고 있고 뭐 앞서 있고 내가 더 낫다 싶으면 교만해지고, 영적으로 잠든 경우는 그래요. 그리고 남들보다 없고 덜 가지고 내가 좀 못하고 모자라는 것에 대해서는 절망하게 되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교만 아니면 절망입니다. 딱 두 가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때는 교만하고 어느 때는 절망하고, 어, 그래야 된다고요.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뭐 지혜롭다, 분별력이 있다 이런 것 아닙니까? 어, 지혜롭고 분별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면 어, 내가 말할 때 말하게 되고 말하지 않을 때 말 안 하게 되고 이런 행동을 할 때 하게 되고 뭐 하지 말아야 될 때는 안 하게 되고 이런 분별력이 생기죠. 그래서 바울처럼 된다고요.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면 어떻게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하면 아무쪼록, 아무쪼록이에요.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도록 그렇게 살아갑니다. 말도 하게 되고 행동도 하게 되고 그 침묵을 지킬 때는 침묵을 지키고 말을 해야 될 때는 말을 하게 되고 이걸 잘 알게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 만났을 때는 유대인처럼, 이방인 만날 때는 이방인처럼, 율법이 없는 자들을 만날 때는 율법이 없는 자처럼, 율법이 없는 자가 아닌데 또 율법을 가진 자에게는 율법이 매인 자가 아닌데 율법이 있는 자처럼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얻도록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처녀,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에 기름을 준비해서 신랑을 맞이하러 갔을 때 차질 없이 신랑을 맞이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해서는 다른 것 없습니다. 다른 것 없고 말씀과 기도뿐입니다. 말씀과 기도 외에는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하는 게 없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러잖아요. 내 말씀은 영원히 있다고 말씀하죠. 말씀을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 안 일어납니다. 지금 어, 예를 들어 아, 기도 안 하고 뭐 말씀 안 읽고 가까이 안 한다고 해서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 벼락치지 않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예, 그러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를 계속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자기 자신에 대한 기대치, 영적 기대치가 점점 떨어져요. 점점 떨어져요. 한 일 년, 한 육, 일 년까지는 안 간다. 한 육 개월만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 생활을 하지 않으면 전에는 나 자신에 대한 영적 기대치가 백 점이었어요. 백 점. 어, 내가 어, 채워야 할 어, 어떤 그릇이 백 점짜리 그릇이었어요. 그런데 한 육 개월 안 하게 되면 한 팔십 점으로 뚝 떨어져요.
한 팔십 퍼센트만 채워도 괜찮다, 이렇게 스스로 자족하는 것입니다. 만족하고. 한 일 년 정도 안 하게 되면 그 내 스스로에 대한 기대치가 오십 점으로 뚝 떨어져 버려요. 한 삼 년 정도 가까이 안 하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이 자체를 자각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누군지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려요. 이런 엄청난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깨어서 기도해서 내 영적 기대치를 점점 다 높여야 됩니다. 점점 높여야 돼요. 그래야 영적으로 예민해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고요. 그래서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내 영적 기대치 수준을 높여야 안 채워질 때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의 영적 수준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한 번 더 기도하고 범사에 기도하고 기도 생활을 부지런히, 기도 생활만큼은 습관이 되어야 돼요. 말씀 가까이 하는 것도 습관이 돼요. 습관이 되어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기도가 아니고는 우리의 영적 수준이 높아질 수가 없고 또 기대치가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게 되는 것은 말씀과 기도뿐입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기를 열심히 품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뜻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